자, 오늘의 시사평론 리엘파트너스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양복에 그 배지 어제 그 다루셨던 배지 안 달고 오셨네요.
예. 보통 안 달고 다닙니다.
아, 그래요?
사무실에 두고 재판 들어갈 때만 다루는데 어제는 이제는 그 옷에다가 달고 집에다 걸어뒀는데 그걸 이틀 연속으로 입어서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세하게 또 설명을 네, 여기 또 생각 안 했는데 또 길게 해주셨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그 이재명 법원 족쇄 풀고 대권 잡나입니다.
네, 자, 이재명 그 경기도지사 허위사실 공표 등의 혐의로 그 2심에서 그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그 벌금 300만 원을 선고받았었죠.
예, 예.
어제죠. 그 16일 그 대법원 전원합의체는 원심 판결을 무죄 취지로 파기를 하고 그 사건을 수원 고등법원으로 이제 그 돌려보냈어요.
예.
만약에 이날 원심이 그대로 확정이 됐다면은 이재명 지사는 즉시 그 도지사직을 잃는 것은 물론이고 또 2022년 대선 출마도 불가능해질 그런 상황이었는데 뭐 말 그대로 뭐 구사일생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벌금이 확정되면 이제 선거비를 반환해야 되는데 그 선거비가 한 38억 원 정도라고 합니다.
예. 아, 어마어마하던데. 그러니까요.
예, 아마 이재명 경기도지사 이제 집무실에서 이 선고 결과를 봤다고 하는데요. 아마 어제는 오랜만에 발 뻗고 자지 않았을까 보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번 이제 상고심의 쟁점을 보면요. 2018년 5월 이제 경기도지사 후보자 토론회에서 이제 상대 당 후보가 형님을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라고 하셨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사가 그런 일 없습니다라고 발언을 했는데 이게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하는지가 문제였습니다.
그런 일 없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했죠. 예.
검찰은 이 지사가 이제는 정신병원 강제 입원에 관여를 했음에도 이를 부인하는 취지의 허위 발언을 한 거 아니냐라고 해서 재판을 넘겼고요.
음.
실제로 이 지사 본인도 뭐 형님의 그 입원에 자기가 관여한 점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습니다.
음.
하지만 이젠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는 그 이 지사의 발언이 이제 의혹 제기에 대해 답변을 하거나 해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이지 어떤 사실을 적극적이고 일방적으로 널리 그 알리려는 의도의 이제 공표라고 볼 수 없다고 봤고요. 또 상대방의 이제 토론의 특성상 상대방의 공격적 질문에 방어하거나 또 일부 그 과정에서 부정확하고 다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는 이 표현을 했다고 해서 이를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당시 이 지사의 발언을 허위사실 공표로 보면은 이 민주주의 가장 중요한 원칙인 이제 표현의 자유를 법이 제한해 이 민주주의 자체를 훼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판시를 했습니다.
물론 뭐 지금 여러 해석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
나오고 있는데 일단 그 대법원 전원합의체 그 12명의 대법관 중에 그 5명, 그 5명이 이제 이 지사의 발언이 허위 사실에 해당한다. 이러면서 이제 반대 의견을 냈죠.
예, 맞습니다. 원래 이제 대법원 전원 합의체는 이제 13명의 대법관으로 구성되는데 한 명의 대법관이 과거 이 지사의 재판을 맡은 적이 있어서 변호사 시절에 그래서 이를 이제는 자기가 회피 신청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는 그 반대 의견을 낸 이제 5명의 대법관들의 의견을 보면은 이 지사가 분당구 보건소장 등에게 이제 친형 강제 입원을 지시하고 독촉했음에도 단순히 이를 부인하는 답변을 한 것만 아니라 자신에게 불리한 사실을 숨기고 유리한 사실만을 덧붙여서 아예 이 지사가 친형 정신병원 입원 절차에 아예 관여한 사실이 없다는 식으로 그렇게 발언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판단했고요. 이는 의도적으로 사실을 왜곡해서 이제 그러니까 유권자의 공정한 판단을 그르칠 정도로 진실에 반하는 사실을 공표했다 이렇게 봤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이었지만 7대 5로 이제는 인정이 되지 않았죠.
아, 참 <clears throat> 이재명 지사도 이제 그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은데 1심에서는 무죄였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2심에서는 이제 유죄가 나왔고, 그리고 이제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도 7대 5로 갈린 진짜 <laughs> 결코 쉽지 않은 그런 재판이었어요.
예. 예, 뭐 그렇지만 이 지사 이번 판결로 남은 지사직 임기 이어가고 차기 대권 주자로서의 입지 역시 확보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그 대법원 판결과 같은 시간에 어제 그 21대 국회 개원식이 이제 진행이 됐는데, 문재인 대통령의 국회 개원 연설 중에도 그 민주당 의원들이 그 대법원 선고 결과 보도를 찾아보는 모습이 또 언론에 또 포착이 됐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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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니까 이제 여권이 이 정도 관심을 갖는 것도 그 역시 다가올 그 2022년 대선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뭐 이 지사는 최근 그 차기 대권 주자, 대선 주자 선호도를 묻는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꾸준히 두 자릿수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뭐 계속 또 상승세예요.
예. 예.
예.
특히 이 지사는 이제는 대중들이 원하는 지점을 이제 정확하게 읽어내고 신속하게 반응하는 이제 정치인으로서의 유전자가 타고났다는 평가를 진작부터 받아왔는데요. 이제 코로나19 사태에서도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또 긴급재난지원금 이슈를 끌어들이고 그리고 기본소득을 뭐 주장하는 등 이런 호소력 짙은 민생 대책에 선제적으로 이제는 대처하면서 지지율을 이제는 뭐 확 끌어올린 거, 그게 구체적인 예죠.
2위까지 지금 올라왔죠.
예. 지난 10일 이제 한국갤럽 차기 대통령 여론조사에서도 이낙연 의원 24%인데 이낙연 의원에 이어 13%로 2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 지사 그 한참 물이 올랐는데 이제 법률적 족쇄마저도 벗어 던졌습니다. 이제 차기 대권 레이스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이고요. 뭐 부동의 대권 후보 1위인 이제는 이낙연 민주당 의원과의 양강 구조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지사가 이제 선이 굵고 거침없는 이제 돌직구 사이다 스타일인데 그에 반해 이제는 이낙연 의원은 이제 신중하고 약간 이제 품위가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여러 면에서 서로 비교가 되는데요.
흥미로운 대결 구조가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참 이재명 지사의 어떻게 보면 이제 부활이잖아요, 부활.
예.
그래서 이제 경쟁 구도가 또 되게 재밌어졌어요.
예, 맞습니다.
대선 구도가.
예.
예.
뭐 여기에 이제는 잠룡 중 한 명이 이제 김경수 경남지사가 이제 드루킹 댓글 조작 재판에서 살아남을 경우에는 뭐 여권 내 대권 구조는 그야말로 뭐 빅매치가 되지 않을까 보이고요.
아, 재판이 또 남았죠?
원래 이제 스타 플레이어가 많아야 경기가 재밌지 않습니까? 팬들도 즐겁고 그런 의미에서 민주당은 일단 향후 대선을 앞두고 흥행몰이 준비는 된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예. 아니, 이게 뭐 어떤 그 뭐 대선이 됐던 총선이 됐던 뭐 이런 얘기할 때면은 꼭 이렇게 뭐 흥행몰이 뭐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는데 글쎄요.
예. <laughs> 맞습니다.
앞으로 또 지켜봐야죠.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두 번째 이슈는 이스타 합병 결국 무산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8개월을 끌어온 제주항공의 이스타항공 인수가 사실상 무산됐다고 하죠.
예.
이게 뭐 보니까 인수를 위한 선행 조건을 해결하지 못했다. 이게 뭐 가장 큰 이유라고 하던데요.
예. 예, 맞습니다. 당초 제주항공 측은 이스타항공 측에 대해서 뭐 체불임금 260억 그리고 뭐 조업료, 운영비 등 이스타항공이 연체한 각종 미지급금이 한 1,700억 정도가 되는데 이런 부분까지 해서 뭐 1년에 뭐 이런 거를 해결해 달라라는 조건을 이제 선행으로 제시를 했는데요.
네.
하지만 코로나19 사태로 경영환경이 매우 악화되다 보니까 이 정유사나 조업사, 리스사 등이 이제 비용 탕감에 부정적인 입장을 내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선결 조건을 해소하지 못했는데요. 이스타항공 임직원들이 체불임금 일부를 회사에 반납하기로 하는 이제 고통 분담안까지 내놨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사실상 제주항공 측이 제시한 선행 조건이 이스타항공 입장에서는 자체 해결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아 보입니다.
그럼에도 이제 제주항공 측은 계약 해제 최종 결정, 이건 이제 추후에 하기로 했잖아요.
예. 예.
이게 그 이유가 이제 뭐 정부의 지원책을 보겠다. 뭐 그런 지원책 의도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정부의 무조건적인 지원이 힘든 만큼 제주항공도 이제 태도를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많은데요.
네.
무엇보다 이제 기업 간 M&A에 정부가 개입하는 것 자체가 대단히 이례적이고 또 추가 지원을 한다는 게 다른 저비용 항공사와의 형평성 문제 그리고 특혜 시비에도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사실상 최대 주주인 이제 민주당 이상직 의원 일가가 일단 요 이스타항공과 관련돼서 구설수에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이스타항공 이 매각에 개입하는 모양새는 이제 자칫 여론의 반발을 부른다는 점에서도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예, 정부도 이제는 제주항공의 입장을 바꿀 만한 그런 정책적 지원을 하기가 어려운 만큼 선택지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이 항공업계 전반이 뭐 상당히 지금 뭐 어렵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번에 이스타항공 인수 무산 위기의 원인으로 코로나19라고 보는 사람들도 많아요.
예, 그게 뭐 어떻게 보면 근본적인 원인이죠.
예.
예, 올해 이제 글로벌 항공업계 순손실이 이제 100조 원 정도로 예상이 된답니다. 이스타항공을 인수할 경우에는 이제 제주항공까지도 동반 부실되지 않냐라고 해서 승자의 저주 우려가 제기되었는데요. 지난 1분기 기준 이제 제주항공의 현금성 자산이 한 900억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여유 자금이 참 부족한 상황인데요.
예.
이번 M&A까지 아마 강행을 할 경우에는 심각한 유동성 위기에 빠질 수도 있다. 이런 위기감도 이제 고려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최근에 그 쌍용 자동차 문제도 있었고, 요새 그 위태위태한 기업들이 하나둘씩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 좀 빨리 이 코로나가 좀 깔끔하게 종식이 돼야, 그래야 뭐 다음 그 이야기로 넘어가든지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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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여하튼 이스타항공 좀 계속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저희는 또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의 시사평론 리엘파트너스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